4월 7일 고난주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금요일, 오늘 마태복음 27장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 아래 나름의 자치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의 뜰은 유대인들의 내부적인 문제, 특히 종교적인 문제들에 대해 판결하는 재판정이었죠. 그러나 유대인들의 자치법정은 사형을 언도할 수는 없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죽이려 하였고, 그렇기에 그들은 총독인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 총독의 집무실로 향하였습니다. 이제 말씀의 배경이 총독의 집무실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을 만난 빌라도의 첫 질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를 고발했던 죄목이기도 했죠. 예수님이 스스로 유대인의 왕을 자처하며 로마 황제에 맞섰던 반역자라는 것입니다. 왕이란 무엇일까요? 한자의 임금 왕자는 도끼의 모습을 본딴 상형 문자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도끼는 힘, 곧 사람을 죽이고 살릴 수 있는 생사여탈권을 의미하죠. 왕은 다른 사람을 죽일 수 있는 힘을 가진 존재인 것입니다. 한비자에서는 왕이란 능히 다른 사람을 쳐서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생각하는 왕은 절대자이고 인간 위에 군림하는 존재였습니다. 왕은 곧 신이어야 했죠. 그렇게 사람의 왕들은 제각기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자 했습니다. 예수는 왕인가? 빌라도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유대인들과 빌라도가 정의했던 왕은 예수님께 적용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힘으로 군림하는 왕을 말하였습니다. 인간 욕망의 정점에 서 있는 존재를 말하였죠. 그들의 생각대로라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모았을 것입니다. 힘을 쌓았겠죠. 그렇게 칼로 싸워 스스로를 지키고 다른 이들을 지배했을 것입니다. 힘으로 짓밟아 사람들에게 경배를 얻어냈겠죠. 그것이 사람의 왕, 세상의 왕들이 높아지는 길이었으니까요. 광야에서 마귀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했던 일을 기억하실 겁니다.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세상의 모든 영광을 주리라. 예수님께서 세상의 왕이 되고자 하셨다면 사단의 시험에 무너지셨을 것입니다.
예수는 왕인가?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왕 되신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자기 백성을 구하시기 위해 왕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를 가짜 유대인의 왕이라 조롱하며 죽이려 했습니다. 스스로 죽일 수 없자 로마 총독을 통해서 죽이려 했죠. 그러나 거듭되는 신문에도 빌라도는 예수님의 죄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놓아주려 했죠. 그러나 이미 죄악의 광기에 사로잡힌 유대인 무리들은 예수를 반드시 죽여야 한다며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끝내 망설이는 빌라도에게 유대인들이 외쳤습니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셨죠. 그러나 하나님의 독생자 왕이신 예수께서 그들 앞에 오셨을 때 그들 스스로 외쳤습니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스스로 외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죄에 사로잡혀 자신들이 무슨 일을 저지르고 있는지 제대로 알지도 못한 채 하나님의 언약을 무너뜨렸습니다. 이제 시내산의 옛 언약이 최종적으로 파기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새 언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이시며 또한 심판이 되십니다. 그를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그러나 믿지 못하여 어둠 가운데 머무는 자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달린 십자가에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이 붙었습니다. 당시 지중해 사회의 공용어였던 헬라어와 라틴어, 그리고 지역 언어였던 히브리어로 쓰여졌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조롱하기 위한 악한 행동이었으나 오히려 예수님께서 참된 왕임을 보이는 표가 되었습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십자가, 사람에게 최대한의 고통을 주기 위해 고안된 형벌의 도구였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죽어가는 순간까지 끔찍한 고통에 시달려야 했죠. 또한 예수님의 죽음은 육체의 아픔을 넘어서는 영적인 고통이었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께서 죄의 대가를 치르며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단절, 육과 영이 죽는 완전한 사망이었죠. 고통 속에 부르짖으면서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을 온전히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죽음, 모두가 두려워하는 끝입니다. 어떠한 재능도, 가능성도, 성공도 죽음 앞에서는 무력합니다. 예수를 죽인 자들은 이제 다 끝났다며 환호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이제 끝이다며 절망했죠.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을 보며 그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고백하는 병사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여는 죽음이었습니다. 죽음을 죽이는 죽음, 어둠을 밝히는 빛. 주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날, 성금요일, 나를 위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그 너머의 영원한 생명을 기억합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